반갑습니다. 부동산 채널입니다. 앞에 보이는 터널을 지나고 산을 넘고 넘어서 삼십팔 번 국도를 이용하여 당왕지구, 당왕지구 도시개발 예정지역으로 도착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조감도입니다. 일 동부터 십 동까지 보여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총 천삼백칠십 세대 규모입니다. 총 천삼백칠십 세대 규모. 다음은 단지 배치도입니다. 참고로 천 세대 이상이 될 경우에는요, 도시개발하면서 공원이 기본으로 깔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부 체납하는 거죠. 자, 사업 개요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안성시 당왕동 사십이 번지 일 원, 사십이 번지 일 원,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천삼백칠십 세대고요. 요 부분은, 부분은 입지 환경입니다. 경부선 제이 고속도로 안성맞춤 아이씨에서 초인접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나하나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에 각 평수별, 평수별, 평수별 조감도가, 평면도가 보일 겁니다. 그 보이기 전에 제가 사업 개요부터 하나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총 규모는 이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십 개 동에 천삼백 세대, 그 다음에 타입은, 분양 타입은 이십육 평형 에이비 타입, 이십육 평형 에이비 타입, 그 다음에 삼십삼 평형 에이비 타입, 사십이 평형, 사십사 평형 있습니다. 다음은 분양가 기준입니다. 평균, 평균, 평균이 평당가 천백구십만 원에서 전고층 이하로 올라가면 약 천삼백만 원이 나옵니다. 토탈, 토탈, 어, 이십육 평대가, 이십육 평대가 삼억 천, 삼억 천, 이십육 평대가. 다음은, 다음은 삼십삼 평대가요, 사억에서 사억 이천 사이입니다. 사억에서 사억 이천 사이. 다음은 사십이 평형, 사십이 평형이 오억 이천에서 오억 오천. 또한 더불어 상세한 부분을 아시고자 하면은 제가 뒷부분에, 뒷부분에 자막을 올려드릴 테니까요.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하나하나 하나하나 만족시켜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